아빠가 읽어줄게. X가 0보다 크고 2파이보다 작을 때 x에 대한 방정식 코사인 파이 사인 x는 마이너스 4분의 1의 모든 해의 합은 1번 2파이, 2번 3파이, 3번 4파이, 4번 5파이, 5번 6파이야. 이 문제는 사인은 근이 두 개고 코사인도 근이 두 개라서 근이 네 개야. 그래서 답이 3번이야. 끝. 어? 어? <laughs> 앙. 아빠 팔 뜯어먹으려고. 어? 어?